안녕하세요. 저 유베이스에서 사업 2팀 유명 커피 브랜드에서 강사 업무를 맡고 있는 엄효민입니다. 처음 좀 많이 떨리는데요. <laughs> 처음이다 보니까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아, 오늘 날씨도 엄청 춥네요. <laughs> 아직 카메라 만지는 게 어색해가지고 차차 적응되겠죠? <laughs> 짠! 여기는 유베이스 송내센터입니다. 유베이스 회사를 소개해드리면 컨택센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고객님의 문의사항에 대해서 신속하게 안내해드리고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빨리 해결해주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아직 9시에 시작이라서 많이 오시진 않으셨어요. 제 자리예요. 제가 하는 업무는 강사 업무인데요. 브랜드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커피에 대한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회원님에게 조금 신속하게 안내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모니터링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와서는 교육생 신입분들이 있어서 교육 근태 체크를 도와드리고 있고, 오늘 오후에는 따로 교육 일정이 있어서 교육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얼굴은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만 찍고 있어서. 오늘 일찍 오셨네요, 엄청. 네, 오늘 일찍 왔어요. 이제 교육생분들은 모두 다 오셨고요. 여러분들 아침에 오시는데 추우셨죠? <laughs> 따로 말씀이 없으시네요. 다 쑥스러워서 그러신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로그인 체크 도와드리러 갑니다. 이거 휴식 중이 아니라 저희 후처리 업무 저장 중으로 둘게요. 로그인 해주셨을까요? 네. 다 로그인 되신 거 확인되었고요. 저는 이제 자리로 돌아가서 업무를 시작할 겁니다. 미팅 완료. 이제 오전에 해야 되는 업무가 영상 상담 제대로 진행이 됐는지 검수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데, 문의사항에 대해서 영상 촬영을 하였고 회원님께 안내가 제대로 되었는지에 대해서 지금 기록을 남긴 거를 확인하고 있고요. 문의사항에 대해서도 어떻게 작성을 했는지 확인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핫초코가 초코라떼지. 그렇지 않을까요?
아, 그쵸. 비슷하죠? 똑같은 거죠?
그럼 전 녹차 라떼 먹을게요.
녹차 라떼. 저도 녹차 라떼로 써주시겠어요?
네, 쓸게요.
네, 감사합니다.
짠! 짠!
엄청 양도 많고. 요즘 업무 하실 때
전 강사님이 너무 잘 챙겨주셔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카메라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정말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이에요. 하. <laughs>
센터장님, 저 혹시 VLOG 찍는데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그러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앉으시죠.
저희 센터를 책임져 주시고 하신데 혹시 제가 여기 업무를 잘 하고 있는지 조언을 좀 구하고 싶어서.
네. 저도 지금 여기 유베이스에 한 17년 정도 다녔는데 강사님 거기에 비해서는 되게 햇병아리 같지만 그래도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책임감이 상당히 많으시고 업무를 잘 하고 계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혹시 제가 센터장님 자리까지 가려면 뭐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laughs> 네. 초고속으로 간다. 제가 일단 자리 바로 뺄 수 있고요.
<laughs> 아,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그 자리 쪽으로 오시는 거는 노력 여하에 따라서 언제든지.
응.
그리고 강사님은 항상 조금 밝은 에너지로 팀원들하고 소통을 잘하고 계셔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저희한테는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센터장님이 지금 카메라를 켜셔서 너무 좋은 말만 해주신 것 같은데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짜란! 짜라란! 유베이스 장점 한번 말해보는 시간 가져볼까요?
나는 아직 시도해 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여름에 우리 성수기 때 이용할 수 있는 콘도.
네. 아, 맞아요.
맞아.
콘도.
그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 진짜.
맞아요. 저는 그냥 자체적으로 뭐 이벤트나 이런 거 좀 많이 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크리스마스 때 뽑기 이벤트 많이 했잖아요.
저 그때 머신 받았잖아요.
아.
오, 그거 지금 잘 쓰고 있어요?
<laughs> 엄청 잘 쓰고 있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머신 받았어요. <laughs>
제가 이제 다른 데에서 있다가 왔잖아요.
네.
전 회사보다는 팀원들이랑 수직적인 구조가 아니라 수평적인 구조, 같이 참여하고 의견 제시하고 상급자이더라도 수용하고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상담사로 있다가 이제 기회가 돼서 강사 업무로 전환이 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억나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누구에게나 열심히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를 다 드리고 있는 거고, 누구든지 할 수 있다. 2시 5분이네요. 이제 제가 해야 되는 업무는 신입분들 헬퍼를 하러 갑니다. 그 업무를 지금 하러 가볼 겁니다. 가볼게요. 네, 신입분들이 앉아서 업무를 하고 계세요. 지금 이분들은 입사하신 지 5일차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좀 많이 능숙해진 상태세요. 그래서 물어보시는 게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도움이 필요한 아가아가 신입분들입니다. 그래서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루 일과의 마지막 신입생 교육을 진행을 할 거고요. 약간 회원님에게 어떻게 안내해야 되는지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 안내할 때 이러한 정보로 안내를 해야 되고 수업을 지금 진행할 겁니다. 화이팅! <laughs> 회원 계정 확인을 할 때는 계정 확인 몇 가지 확인해야 된다? 세 가지 확인해야 된다.
Driving me wild, giddy up like a stallion. Saddle up and ride you, we crossing the line like a champion.
이제 교육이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업무 정리하고 저도 퇴근해 보겠습니다.
Driving me wild, giddy up like a stallion. Saddle up and ride you, we
안녕. <laughs> 오늘도 하루 일이 다 마무리가 돼서 조금 아침 일찍부터 조금 업무를 바삐 하다 보니까 많이 지쳤는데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칼퇴를 하고 집에 가서 <laughs> 편하게 쉬고 주말을 즐기려고 합니다. 저 오늘 처음 VLOG 찍는 거라 사실 좀 많이 떨렸는데요. 잘 찍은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제 입사한 지 3년차가 됐는데 저도 4년차, 5년차, 10년차까지 오랫동안 일해서 조금 더 책임감 있는 업무를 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